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무일푼으로 와일드팩에서 알파 계급 도달하기 3화 시작합니다. 지금 현재 사이즈이슈는 베타고요. 한 단계만 더 올라가면 알파예요. 알파가 코앞. 우리는 과연 오늘 알파가 될 수 있을까요? 뭐야? 왜 이래? 뭐요? 아니 뭐 좀 할짝됐다고 왜 그러는 거야 얘네? 처음 봐요? 팔 핥는 거 처음 보냐고. 길에서 팔 좀 핥을 수도 있지. 아니 님들 팔을 핥은 것도 아닌데 뭔 난리? 그러면은 혹시 길바닥에 오줌 싸는 거 보셨음? 보여드립니다. 오줌 쇼! 개 싫어해.
Grant. Grant. Osa Shunik.
<laughs> 난리 치는 거 봐, 애들. 여기는 늑대인간의 땅이에요. 아니 이 녀석들이 말이야, 건방지게 인간과 마법사 주제에 늑대인간 땅에서 나대니까 <laughs> 보여준 거죠. 여기는 내 땅이다. 못 다가오죠. 이제 여기 아무도 앉아있죠. 여기 원래 이렇게 4명 앉아있었는데 근처에 못 오죠? 냄새나죠? 우리 늑대인간의 바를 지켰죠? 오염되지 않았죠? 순혈 늑대인간만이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수 있겠죠? 얘 뭐야? 이 빨간색 올맞음. 달의 광기, 늑대인간으로서 보름달을 맞이했기 때문에 헐, 애도 느낍니다. 애는 늑대인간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약간 띠껍고 끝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기자. 야, 이거 못 이기면은 이거 진짜 알파 뭐 영 가망이 없. 아, 왜 이렇게 센 거야 진짜. 어떻게 이겨요 얘를? 이겨야 알파가 되는데 알파가 돼야 이길 수 있다고. 아니 뭐 경력이든 신입이요? 어디서 경력을 쌓으라는 거야. 아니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얘를 아예 알파에서 끌어내리는 법. 결혼해버릴까? 결혼하면은 알파 아니지 않을까요 여러분? 결혼해서 복수하자. 정정당당하게 하라고요? 왜요? 뭐가 안 정정당당한데? 컨디션을 안 좋게 만든 다음 싸우면 이긴다고요? 컨디션? 얘가 더 안 좋아 보이는데 컨디션은? 로맨스 축제에 당신을 몰래 짝사랑하는 사람이 온다고 들었어요. 어? 같이 가서 누구인지 알아볼까요? 네! 누가 날 짝사랑하지? 로페즈 셀리는 전화 왔냐고. 이 사람 언제 물렸지? 나 안 불었는데? 나 짝사랑하는 사람 어딨냐고. 도시에서 이러니까 이상하다고? 도시에서 이러니까 코스프레 하는 사람 같지 않아요? 없는데요 여러분? 나 짝사랑하는 사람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얘밖에 없어요. 너냐? 너 나 좋아하냐? 그만 울부짖고. 아, 왜 이렇게 울부짖어? 그만해. 도시에서 난 부끄럽다 진짜. 그만해 <laughs> 제발. 사람들 다 수군거려. 뭐 늑대인간 처음 봤어요? 이거 무슨 무슨 법에 의해서 늑대인간 차별법 이거 신고합니다 님들아. 집에나 가자. 사람을 무슨 동물원에 늑대 보듯이 봐요 이 사람들이. 볼코프. 어우, 이 집에 한번 가보죠. 여기가 문우드 대장이 사는 집이네. 여기에서 같은 늑대인간 동지끼리 5분 좀 쓴다고 하죠? 5분 좀 씁시다. 여기 네 친구 있다. 볼코프 마르코. 물어 물어. 뭘 뭐냐고? 아니 우리 애가 이갈이 할 시기라서 그래 지금. 오, 여기가 문우드 대장이 사는 집인데 그러게 다 낡았네. 와, 카메라. 앤틱 카메라. 되게 소중히 하는 건가 봐요. 먹어버려야지. 아!
으악! 마이! 마이. 없어졌다. 자, 여기서 케이크나 몰래 만들고 가죠. 그 문우드 대장은 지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없을 때를 틈타서 초콜릿 케이크. 잘 놀고 있네, 여기 애들이랑. 어린이, 청소년 없어. 집에 어른이 없어. 저기 헐레벌떡 달려온다. 저기, 저기. <laughs> 아, 좀만 만들게요. 거의 다 했거든요. 제발요. 아니, 왜 갑자기 몸단장을 해. 케이크 만들다가 미치겠네. 아, 오줌 좀 싸고 가겠습니다. 오줌은 무례한 행동인가요? 아닌가요? <laughs> 저걸 어떻게 봐주냐고? 아, 그러면 케이크 만들게 해주던가. 케이크 만들게 못하니까 짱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홧김에 그런 거라고요. 나가요, 나가. 나갔다. 빨리 지금 만들자. 예! 완성! 우리 세슈마루 생파 좀 할게요. 불어, 불어, 불어. 후! 우리 세슈마루는 과연 코큰마루가 될까요? 아니면 세슈마루가 될까요? 야! 얼굴이 큰일 났어요, 여러분. 얼굴이 초딩 때도 이렇게 이상하기 쉽지 않은데 애가 벌써 각이 보이는데 조금? <laughs> 성형시키라고? 아니, 어떻게 초등학생한테 성형을 하라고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외모 지상주의 너무 심하네. 아, 귀엽게 생겼잖아요. 코도 작잖아요. 매력있는 여우상이네. 헤어를 약간 얼굴형을 보완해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겠다. 잘생긴 머리. 잘생긴 머리 해주고 멋쟁이 안경까지 해주면은 어때요? 옷 약간 귀족 자제 같은 느낌 어떨까요? 우리가 거렁뱅이지만 마음만은 귀족이다. 그리고 이게 어른으로 자라면 또 한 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 마의 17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우, 뭐 느낌 있네. 아, 부잣집 도련님 같다. 야, 우리 아들이 오클로우 로리 닮은 거였네. <laughs> 인간형을 오랜만에 봐서 그런데 몰랐는데, 아니, 카이지를 하나도 안 닮았네. 이제 보니까 카이지 안 닮았어. 아, 좀 닮았나? 우리 닮아서 운명이었나봐. 그거였어. 괜히 운명의 상대가 아니었어. 어이, 오클로우 로리 끝내자 이제. 나의 목적은 알파가 되기 위해서 너한테 접근한 거였어. 널 사랑하지 않아. 뭔데? 왜 나만 움직여? 얘 오클로우 로리 안 움직이잖아. 이거 뭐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와! 이겼어요, 여러분! 카이지슈가 이제 와일드팡의 알파이자 무리의 공식 리더가 되었습니다. 이겨야 알파 되는 거네. 새로운 사람을 여기에 들어오게 할 순 없나? 왜냐면 우리 무리 멤버가 너무 적어요. 무리에 가입, 아, 있다, 있다. 무리 가입하라고. 드디어 생겼네. 야, 우리 와일드팡 들어올래? 얘네를 다 모아가지고 그 무리가 없는 애들 있죠? 우리 무리에 들어오라고 합시다. 오늘 와일드팡 설명회 있겠습니다. 와일드팡 입시 설명회. 얼마나 와일드팡이 비전 있는 곳인지 무리에 가입하세요. 헌터 제니퍼씨 무리 없으시죠? 이제는 대무리 시대입니다. 혼자서 독고다이로는 생존할 수 없어요.
멋진 것 가져오게. 하멜루 대장님이 명하노니 멋진 걸 가져와라. 난 땅 파면서 기다리겠다. 왔어 왔어. 과연 하멜루가 가져온 것은? Socialite? 오, 흔하지 않음이네. 대박. 그러면 내가 얘네한테 삥 뜯은 거를 여기에 갖다 바치면 되잖아요. 게이득. 앉기. 앉아! 아이 뭐야, 여기 앉는다고? 장난? <laughs> 진짜. 하여간 외국 애들 감성이라고 앉아 하면 바닥에 앉아야지 뭘 의자를 찾아가서 앉아. 아지트의 무리 멤버. 와, 6명, 6명. 승진하고 싶은 애들은 나에게 아이템을 갖다 바쳐라. 아유. <laughs> 이거 뭐야. 당신에게 적수가 나타난 것 같군요. 카이지슈. 알파 계급이 되기 위해 당신에게 도전합니다. 어딜 나대? 예? 이게 지면은 강등되나봐. 자식이 말이야. 건방이 자식이 말이야. 왜? 상대도 안 되는 게. 무리에서 위계질서. 강등. 오메가. 너 오메가야. 됐다. 이제 오메가니까 나한테 감히 덤비지 못하겠지? 베타 정도는 돼야 나한테 덤비는 거 아니야? 좋은 계획이 생겨났습니다. 세쇼마루를 일단 와일드팡에 가입을 시킵시다. 후계자로, 그렇죠. 후계자로 키우는 거죠. 와일드팡 무리의 친구. 아, 이거 처음부터 해야 되네, 얘도. 아, 가입 연령 미달. 친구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laughs> 초딩 때는. 그냥 키우라고? 그러니까 얘 청소년 돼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빨리 후계자 자리를 물려주고 카이지슈는 인간이 돼서 이제 자유로운 삶을 사는 거지.